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요, 가성비 좋고 요새 첫 차로도 인기 좋은 기아자동차의 K3 1.6 GDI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 2015년식 82,000km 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죠? 이제 색상은 인기 있는 흰둥이 색상이고, 그리고 이렇게 본넷부터 여기 하단까지 내려오면 전반적으로 장기수가 하나도 없고, 여기 엠블럼부터 그릴 보시면 네, 장기수도 하나도 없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무사고 차량이지만 여기에 단순 교환이 하나 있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헤드라이트 여기 아래 안개등 보시면 네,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조금 미세한 장기수는 여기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휀다부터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세요. 찍어주시면 이렇게 자세히 봐도 네, 일단 문콕도 하나도 없고 장기수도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네, 60% 정도 남아있고 타이어 휠 네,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는 네, 80% 이상 남아있고, 뒤쪽 휠 보시면 휠은 정말 관리를 너무 잘했어요. 네, 앞쪽 타이어가 조금 아쉽긴 하네요. 네, 뒤쪽 타이어랑 휠은 거의 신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후면부. 네, 후면부 보시면 K3 하면 진짜 요새도 많이 찾고, 이게 2015년식에 8만 킬로잖아요. 그러면 지금 키로수도 딱 적당히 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관리 상태가 진짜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후면부 공간 딱 보시면 관리 상태 끝내주고요. 그리고 이건 앞에 네비 매립했던 거 이렇게 따로 이렇게 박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아래 스페어 타이어 들어가 있고 공구 알맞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요새 막 침수차 되게 막 너무 불안하시잖아요. 근데 침수차라고 하면 아래부터 부식이 이렇게 올라오고 냄새부터가 달라요. 근데 그런 거는 절대 박경은 실장은 찍지도 쳐다보지도 않는다는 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내려서 이쪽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후방 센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요. 테일 램프 보시면 되게 동그랗게 앙증맞게 생겼고 관리 상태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네, 뒷도어나 앞도어, 앞에 휀더까지 네, 장기수나 문콕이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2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뒤쪽 라인 보시면 시트적인 부분 네, 짱짱하고 연식 대비 딱 괜찮은 그런 차량 상태 같고요. 그리고 바닥에 보시면 코일 매트, 바닥에 코일 매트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딱 깔아놓은 차량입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차량 상태랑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같이 한번 보실게요. 안쪽에 들어왔고요. 그리고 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키는 이렇게 생겼고 아쉽게 이렇게 키네요. 짠. <laughs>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네. 시동 소리 너무 좋고요. 여기 키로수 보시면 82,539km 탄 차량이고, 그리고 이쪽에 블랙박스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대시보드부터 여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정말 까지거나 해지거나 막 너무 관리 상태 너무 좋아요. 그리고 가운데 내비게이션 지니, 네, 싸제 내비가 매립이 되어 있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온도 양쪽에 풀 오토 에어컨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온도 조절 이렇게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풍량 조절해가지고 시원해. 네, 다 양쪽으로 이제 바람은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온도 조절 양쪽으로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열선 들어가 있고 여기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네, 완벽하네요.
그리고 여기 컵홀더도 깔끔하고 비흡연 차량이었어요. 그래서 여기 재떨이도 깔끔하고 그리고 콘솔 박스도 이렇게 거의 사용감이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보시면요, 여기 모드, 여기 뮤트, 여기 볼륨 조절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트립 버튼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핸즈프리 기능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에코 시스템 버튼이 있고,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네, 너무 관리 상태 좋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실내도 완벽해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 들어온 지 이것도 상사에 들어온 지 며칠 안 됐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 공간은 다 봤으니까 내려서 엔진룸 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엔진, GDI 엔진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 좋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비춰주세요. 비춰줬을 때 성능 기록부상 누유나 미세 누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엔진룸은 여기까지 봤으니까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네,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은 여기 이렇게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이지만 아까 이쪽에 단순 교환 있고 이쪽 앞쪽 휀더에 하나, 이쪽에 단순 교환이 있는데 뭐 단차나 색깔이 뭐 틀리거나 그런 게 하나도 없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요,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 주시고요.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최선을 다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